저는 여러분들이 부럽습니다. 솔직히.
아, 왜요?
왜 그러냐면 저는 살 날이 얼마나 더 안 남은 사람이고 <laughs> 애, 아, 그러니까 젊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제는 저보다 기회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아이, 무슨 젊으시면서. 네. 음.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가 가장 많아요. 진짜 연령층이 많이 낮죠?
음. 저는 또
몇십, <laughs> 몇십 대? 몇십 대? 몇, 몇십 대?
멸실 세대 이제. <laughs>
대부분 사십 대에서 오십 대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부동산 다른 유튜버 분들은.
그렇죠. 아무래도 이 세력들이 이 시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니까.
네. 음. 네. 근데 지금 시작해도 늦진 않았죠?
아, 그럼요.
네.
예전에 어, 어떤 분한테 제가 앞으로 기회는 있습니다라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손을 번쩍 드시더니 그러는 거예요.
음.
저는 육십 대입니다.
어, 어.
갑자기 말이 탁 막혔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음, 저는 그분도 그때가 언제였냐면 이천십칠 년이었어요.
음. 아, 그때 했어도 엄청 돈 많이 버셨겠다.
그렇죠.
음.
그게 내가 이미 자, 내 스스로의 잣대로 무언가를 막아버리면 안 되거든요.
음.
그분도 육십 대였던 그분도 그때 시점에는 분명히 기회가 있으셨던 거거든요. 몇 년 후에. 근데 지금 앞으로 시장 같은 경우는 상승기도 계속 있을 거고 하락기는 잠깐 있겠지만 또 한 번의 상승기 있을 거고 계속 있을 건데 본인이 기회가 없을 수는 없어요.
음.
근데 그거를 스스로 어, 이건 아니다. 이래서 안 된다. 이렇게 하시기에는 앞으로 너무 많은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이 되게 많이 박탈감이 심한 세대잖아요. 근데 한 가지 부동산 시장도 보게 되면은요, 그때도 부동산 가격은 비싸다고 저, 그 당시 저희가 젊은 세대일 때 되게 불만이 많았어요.
네. 어.
니네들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꼰대 세대들이 다 가져가 버렸으니 나는 그걸 어떻게 사니?
우리랑 똑같네요, 생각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더라도 누군가는 반대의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뭐냐면, 하지만 너희 때는 예를 들어 취직은 잘 됐고 뭐는 어땠고 이렇게 하는 생각들을 하실 텐데, 저희도 요즘 세대가 겪고 있는 그런 어떤 그런 풍요보다 더 못한 부분도 분명히 약간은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어떤 면에서는 불만은 이십, 삼십 대는 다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음. 아.
단 한 가지, 제가 이제 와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그 불만이 있는 것은 인정, 그거는 당연한 것 같다.
네. 아, 인정을.
예, 당연히 맞다.
음.
그런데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이거를 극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포지션을 바꿔버리게 되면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는데요.
어. 네.
지금 보게 되면은 어, 되게 노력하시는 분들과 반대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을 보게 되면 약간 비난 또는 비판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아,
저도 처음에는 그 과정이 있었지만 그 비판이라는 거, 단계를 건너뛰고 조금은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상황에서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현실을 인지하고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는구나.
네. 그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래서 그 당시에, 어, 저도 그렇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당연히 서울 사고 싶을 거잖아요.
네. 음. 그쵸. <laughs> 서울 사고 싶죠.
예, 저 서울 못 샀어요, 그때.
아, 부룡님도 그때 서울 못 샀어요?
어, 저 흙수저였다니까요.
아, 그래요? 아, 저, 저 앞에 <laughs> 웃으셨는데.
아, 지금 기준으로 그때는 저도 흙수저였단 말이죠.
네.
저 그 서울에 살긴 했는데요.
네.
되게 외곽 지역의 반지하 빌라에 살았어요.
어, 의외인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흙수저 출신이었고 그 흙수저 출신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뭐가 있을까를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는 신도시가 되게 유행할 때라서 그러면 신도시.
음, 네. 음,
근데 신도시 중에서도 다 많은 분들이 알겠지만 분당 신도시, 무슨 평촌 신도시, 산본 신도시, 중동 신도시인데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중동 신도시라고.
음, 네.
거기서 제일 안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안 좋은 곳에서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오히려 반대로 좀 접근하니까 차근차근 올라오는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부룡님도 그렇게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자수성가하신 스타일이시구나.
바닥을 긁었습니다, 저도.
바닥을 갔어요?
<laughs> 많이 긁었어요.
<laughs> 바닥을.
예. 제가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된 적이 있었어요.
오, 정말요?
네, 그때가 구십구 년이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음, 음.
그 구십 거의 집으로 전화가 엄청나게 오는 거예요.
왜요?
분양권 팔라고.
아, 팔라고.
예, 그랬는데 저는 이제 회사 생활을 이제 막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인데 당첨된 다음날 갑자기 저한테 천만 원을 줄 테니까 팔으라는 거예요.
네. 그 천만 원이 프리미엄이죠, 지금.
네, 프-, 예, 프리미엄.
어,
그래서 저는 막 되게 고민이라기보다는 너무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천만 원 준다고 해서.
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천만 원을 벌 수 있는데 제가 그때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지만 당연히 저는 자금이 없으니까, 그리고 제 월급이 세금 빼고 못 빼고 그래서 한 육칠십 정도 받을 때였거든요.
어, 네. 한 달 월급이 육칠십이었어요?
네, 그때, 그때 제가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는데도 이것저것 빼고 차인지급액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그게 거의 한 칠십만 원 전후였던 것 같아요.
오, 네. 음, 그 당시 천만 원은 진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가치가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느낌상 저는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어우, 저 바보들.
네. <laughs> 천만 원을.
네, 천만 원을 갖다 주겠다는 사람을 가지고 전 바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 집을, 어, 팔았죠. 천만 원을 받고.
네. 나, 음, 음, 천만 원을 받아서 그 이후에 분양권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즐거워했었어요. 네. 이억까지 올랐어요.
아, 어떡해.
그쵸.
네.
근데 멘탈이 붕괴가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진짜 이억이면, 그 당시 이억이면은 지금으로 치면 거의 이십억인가요?
뭐 금액 자체를 비교하기는 좀 애매하겠지만 사실상 그만큼 그때도 또 상승이 굉장히 급격히 올라가던 시기가 다가오고 있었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아파트가 분양가가 어, 얼마였냐면 어, 그때 그 아파트 분양가가 아마 일억 한 칠천 정도 했었어요.
네.
근데 거의 사억이 되어버린 거죠.
어,
천만 원을 주고 사시는 분을 보면서 어우 바보 라고 했는데 이, 알고 보니 제가 바보였던 거죠.
알고 보니까 <laughs> 이었
그러니까 결국 뭐냐, 아 이게 부동산 투자도 알아야 면장을 한다는 옛말이 틀린 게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때부터 더 미친 듯이 공부를 하면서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음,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를 뿐만 아니라 아마 이 이십, 삼십 대 되시는 분들은 자산 투자라는 것 자체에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음,
무엇이든지 그것을 투자할 때 있어서 제대로 한번 공부를 하려고 약간의 시간을 어, 두고 공부를 하거나 또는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 얘기 했었나요? 이게 삼십 대, 똑같은 삼십 대더라도 상품, 다양한 상품권에 관심이 있잖아. 어떤 분은 상가, 어떤 분은 토지, 어떤 분은 경매 투자 방법.
아, 아. 제가 삼십 대 초반인데 제 친구들은 부동산에 큰 관심이 없는 애들이 많은데 그래도 관심 있는 애들이 경매 아니면 상가 아니면 빌라 이런 것들 관심이 많더라고요.
네. 음. 네.
혹시 부룡이님이 이런 종목에 대해서 뭔가 조언을 해주실 게 있으신가요?
음. 어, 저는 어떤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왜 그러냐면, 어, 보면 제 주변에도 상가 전문가가 있고요.
어, 음, 어, 네.
빌라 재개발이죠. 쉽게 말해서 재개발 전문가도 있고요.
음, 음.
되게 많아요. 저도 어떻게 보게 되면은 저는, 어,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잡부예요.
잡부요?
이것저것 다 해본 사람, 그냥 그 노가다 현장에서 말하는 잡부.
어, 네.
그렇긴 한데, 어, 오히려 저는 그렇게 되게 열심히 해서 한 가지의 전문가가 되는 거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단 한 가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싶은 게 시세 차익형 투자가 있고, 어, 그리고, 어, 수익형 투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시세 차익형 투자는 결국에는 그 가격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돈을 버는 투자, 수익형 투자는 내가 그 물건을 삼으로 인해서 월세를 받는 투자.
음, 네.
근데 이게 어느 게 좋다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아,
내가 수익형 투자를 해서 좀 편안하게 월세 받고 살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수익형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또 반대로 차익을 보고 싶은 것들이 더 크다라고 하면 시세 차익형 투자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시세 차익형 투자를 선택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성향과 그 스타일에 맞는 것을 집중하는 거가 맞다고 보기 때문에 만약 주변에 상가에 집중하시는 분이라면 그 상가를 지금보다 더 깊숙이 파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아,
그리고 어, 그 과정에서 어, 뭐 빌라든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한 가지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파다 보면은요, 그 다음에 그 연결고리로 지금 말했던 빌라나 상가든 분들도 빌라를 볼 수 있게 되고 또는 다른 아파트를 볼 수 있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주구장창 아파트를 팠는데 아파트를 팔면서 그것에 조금 많이 알게 되고 하는 과정에서 필요에 따라서 점점 옆으로 확장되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어느 게 이거, 이게, 이게 최고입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지금 분명히 관심이 있다는 건 재밌다는 얘기예요.
음, 아,
재밌는 거 무조건 파십시오.
아,
재밌는 것부터 파고 나면 그 재밌는 거에서 달성하지 못한 또 다른 품목을 재미를 느끼면서 그것까지 파게 되거든요.
음. 어. 아, 이게 점점 확산해 나가는구나.
넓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과정에서는 뭐 이게 유행한다, 저게 유행한다 이런 거에 너무 휩쓸리지 마시고 본인이 재밌는 걸 해야 오래 가요.
음, 네. 음, 아, 음.
오래 가는 걸 해야죠. 그래야 본인이 실력이 훨씬 더 많이 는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우선 한 개만 조금 집중적으로 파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아까 전에도 이렇게 서서 말씀해 주셨지만 주식이나 혹시 코인 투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자산 투자라고 하는 거는 다 해보는 게 맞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네. 어,
단 한 가지, 어, 제가 부동산 시장 얘기하면서 앞에서 어, 내가 확률 게임을 해야 하고 이길 수 있는 게임을 해야 되고 욕심을 좀 부리지 말아야 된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주식과 코인에 들어가는 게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뭐냐면 내가 가진 돈이 없는 젊은 사람들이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 할 수 있는 대상으로는 부동산은 배제가 되지만 주식이나 코인은 내가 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음, 네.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and 제가 가장 저도 많이 옛날에 힘들었고 그 다음에 실수 많이 했던 것 중에 욕심 부리다가 망가진 경우가 있었었거든요.
음,
근데 이 지금 주식과 코인, 특히 코인 시장에 욕심이 들어가서 한탕주의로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주식이나 코인을 하라 하지 마라라고 얘기하고 싶은 입장은 아닌데 자산시장이기 때문에 하는 쪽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시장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단기적으로 돈을 벌고자 하는 욕심이 부여되어 있는 시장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요, 항상 욕심이 늘어나게 되면 버블이라는 게 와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버블이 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게 꺼지는 과정이 오거든요.
어,
사실 최근에 코인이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졌고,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음,
하지만 지금 자세히 보게 되면 본질적으로 코인에 욕심이 과도하게 들어간 부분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주식과 코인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는 자산 투자로는 괜찮다.
음. 네.
하지만 여기에 욕심이 과도하게 들어가는 상황이 오게 되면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베팅 게임이 된다. 도박이 돼버린다.
아, 도박이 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현재는 하지 않고 있죠.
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주식 투자해요. 오래 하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과 주식 시장의 개념이 어, 다른 것 같지만 사람들의 심리에 따라 움직여지는 건 비슷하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약간 부동산식으로 조금 여유 있게 하는 편이에요.
아, 그러면 단기 투자보다는 이제 좀 장기로 가져간 투자를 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음,
일단은 장기냐 단기냐라고 말하게 되면 약간 장기성에 가깝고요.
네. 음,
또 장기라고 얘기하게 된다고 무작정 장기가 아니라 어, 목표 수익률이 달성되게 되면 과감하게 팔아요.
음, 네. 아, 그 목표 수익률이 얼마?
저는 기본적으로 한 삼십에서 사십.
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음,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들어갈 때부터 예전보다 조금 과도하게 떨어진 급락, 그 낙폭을 가지고 있는 쪽 위주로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야 오히려 반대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는 게임이 돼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조금 매일매일 차트를 보는 사람이 아니라 가끔 들어가고 그 시기에 맞춰서 약간 좀 그 중기 전후의 투자?
어, 네. 아, 아,
약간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죠.
아. 무주택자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 시기에 무주택자분들은 어떤 것부터 해야 될까요?
음. 어, 무주택자분들 중에서 먼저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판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아, 비판을 하지 말고.
예, 되게 많이 힘드시다는 거 인정하지만 그래도 뭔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먼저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자신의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도 무주택자분들이라면 첫 번째, 지금 현재 나의 처해진 상황에 맞는 거에서 최선을 선택해라.
어.
왜냐하면 자산시장은 결국에는 우상향 가능성이 높다.
음. 음.
그러면은 성공 가능성이 높은 확률 게임을 해라.
네. 확률 게임을.
네. 저도 그 부분이 제가 그 당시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네. 어, 확률 게임을 칠월에 뭐 삼 기 신도시 한다고 하는데 그걸 지금 청약을 해도 될까요?
네. 네. 네.
무주택자분들이?
이게 바로 지금 말씀드리는 확률 게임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아, 아, 이게 삼 기 신도시 될 확률이 높은지 낮은지에 대해서.
네. 네. 그러니까 삼 기 신도시가 아마도 여러분들이 볼 때 언론에서 보셨을 거예요. 많은 곳에서 분양한다.
음, 음.
그리고, 어, 되게 좀 싸게 분양하겠다.
네. 저 엄청 좋아 보여요.
어, 그 말만 들으면 되게 좋은 거죠.
뉴스만 보면은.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현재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음, 제 친구들도 삼 기 신도시 기다리는 친구들 많거든요.
네. 근데 그럼 기다리려면 지금 현재 인기가 좋은 곳들의 청약 경쟁률이 되게 높잖아요.
네. 음,
근데 거기다가 삼 기 신도시는 가격을 싸게 하겠다고 얘기를 하니 경쟁률이 더 좋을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청약 가점이라든지 이런 걸 확인하셔가지고 내가 당첨 확률이 있나 없나를 좀 따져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한 몇 점 정도면 이걸 베팅해 볼 만할까요?
몇 점 정도?
네.
글쎄요. 솔직히 말하면은 요즘에 이제 아마 시작하기 전에 또 다시 뭔가 바꿀 수 있어서 어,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게 되면 어, 그 지금 평균적으로 육십 점대 후반에서 칠십 점대 정도 나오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오십에서 육십 점대 정도, 그러니까 약간 바뀐다는 가정하에, 젊은 분들을 위해서 바뀐다는 가정하에도 오십에서 육십 점대가 좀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확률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직 준비 못 하시는 분들은.
음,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거기만 기다리기에는, 그렇다면 조금 확률이 높은 게임을 할 만한 입지가 좋은 곳이 어딘가를 공부하는 과정도 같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아, 부룡님 그 유튜브 봤었는데 부룡님께서 이제 매번 해주시는 말씀이 조금 저평가된 지역을 찾고 이제 뭐 그걸 갭 메우기라고 표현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만, 그 저평가된 지역을 찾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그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라는 저 단어를 되게 많이 쓰는데, 그게 우리나라 속담에 있는 꿩 대신 닭이란 말을 거-, 돌려서 표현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뭐냐면 갭 메우기라고 저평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삼 기 신도시가 가격이 싸고 내가 왠지 거기 들어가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꿩 가격이, 삼 기 신도시 가격이죠.
네. 음, 네.
너무 많이 올랐거나 당첨 확률이 떨어졌다고 하게 되면 분명히 그 사람들 중에 일부는 에이, 꿩을 못하면 닭이라도 해야지 라고 하는 상황이 발생될 거라고 봐요.
음, 음,
그러면은 그때부터 고민해야 될 거는 이 사람들이, 이때는 이제 내 감정을 조금 내려놔야 돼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의 동선이 그러면 차선으로 어떤 지역을 선택할까?
네. 차선책으로 선택할 집을 미리 선점하는 거죠.
예. 그렇게, 그렇게 가는 게, 그게 바로 그런 지역이, 근데 하필이면 그런 지역이 그동안 보니까 덜 올랐어.
아, 음, 어,
그러면 그게 저평가인 거고요. 또 예를 들어 봤더니 내가 가진 돈보다 부족해.
네.
아니, 너무 많이 올랐어. 그러면 또 그 차선은 누구한테는 최선이었을 것이고 또 누구한테는 또 옆으로 가는 차선이 있을 거예요.
네.
이럴 때 보면 항상 사람들은요, 어, 교통 라인을 따라 움직여요.
아, 교통 라인을 따라서.
네, 예를 들어서 뭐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 많잖아요. 그럼 A급 지역에서 지하철 타고 움직일 만한 곳, 다음 번으로 좋은 곳, 그 다음 번으로 좋은 곳.
네.
예, 그러면은 잘 생각해 보시면 이 확률 게임상 내가 만약에 강남에 들어가지 못하고 마용성에 들어가지 못했다면 차라리 이렇게 움직일 거를 예상을 하고 노도강을 들어갈 때쯤이면 아직 오르기 전이었을 거잖아요.
네. 음, 네. 아, 그, 그때 들어갔어야 됐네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 정보력이 뛰어나지 않고 부동산을 잘 모른다라고 했을 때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저평, 저평가된 곳을 찾아야 되는데, 그 저평가는 사람들이 다음번 꿩 대신 닭을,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를 맨날 얘기해요.
음, 네.
꿩 대신 닭, 닭 대신 병아리, 병아리 대신 계란, 계, 계란도 안 되면 메추리알.
음, 네. 네. 아, 메추리알 안 되면 뭐예요?
메추리알 안 되면 공부해야죠.
건물.
종잣돈 모아야죠. <laughs> 자, 이, 이 과정을 조금 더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이 저평가라고 하는 부분을 너무 올라갈 곳이 어디야 이렇게 쳐다보게 되면 안 보여요.
음, 아, 네. 음, 음, 어, 저도 궁금한 게 생겼는데, 저점에서 한 몇 퍼센트 정도 올라야지 저평가됐다고 볼 수 있나요?
네. 음, 음. 그게 상대적이에요.
네. 아, 상대적인 거구나.
네. 지금 그, 지금 말씀을 되게 잘해주셨는데 제가 초보 시절에 그거를 이해를 못해서 되게 그 살 수 있는 거를 못 산 게 많아요.
네. 어, 음, 네.
무슨 말이냐면 원래 분양가가 오억이었어요.
네.
오억이었는데 그 아파트가 <clears throat> 갑자기 구억이 됐어요.
네. 네.
그럼 구억이 됐다라고 하면 오억에서 구억이 올랐으니까 사억이 올랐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게 오른 거거든요.
거의 구십 퍼센트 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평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쵸? 아,
근데 만약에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지금 내가 사, 그 관심 있는 쪽이 서울이라고 치고 오억이었는데 구억이 됐잖아요.
네.
근데 강남이 이십억이에요. 그러면 느낌이 어때요?
어, 어, 되게 싸 보이네요.
그렇죠.
네.
상대적이란 거예요.
아,
만약에 그 옆에 있는 아파트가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이십억인데 이, 이 아파트가 구억이면 싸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구억임에도 불구하고 사는 거고 누군가는 그 상급지를 못 사기 때문에 밀려오게 되어 있어요.
음,
그 과정들이 반복될 거고요. 또 이걸 또 역으로 이용을 하게 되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서울의 아파트가 구억이 됐어요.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가 오억이었어요.
네.
근데 갑자기 수도권 아파트가 싸다고 생각해서 많이 밀려 올라와가지고 수요가 많이 늘어서 샀어.
음, 음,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구억인데 수도권에 있는 괜찮은 아파트, 괜찮은 집 아파트 팔억이 됐어요.
어머.
그러면 서울 아파트가 싸다는 느낌 안 드세요?
어, 싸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쵸?
네.
그러면 차라리 조금만 일억 보태서 내가 서울 들어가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이렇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가격을 비교하면서 이제 오르는 지역을 찾는 거구나. 저평가된 지역을.
저평가라고 하는 거는 상대적이에요.
아, 상대적인 것.
항상. 예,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